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녁 시간인데 지금 몇 시인가 지금. 여러분 지금 시간이 8시 20분. 목사님이 항상 이게 지금 서재문 열었다 거실 시계 봤거든요. 시간을 항상 이렇게 녹음할 때마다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내가 하는데, 목사님이 언제 녹음했나 이제 이런 것도 이제 가르쳐주고, 또 저녁 시간인지 낮 시간인지 또 깊은 밤인지 이거 궁금할까봐 제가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지금은 이제 저녁 8시 40분, 아까 8시 40분이라 그랬죠. 지금 근데 거실 시계 봤는데, 그래서 낮에는 또 낮에대로, 또 새벽은 새벽대로, 밤 깊은 밤엔 깊은 밤대로. 지금 오늘 전화 상담 받고 요새 좀 시끄럽다 보니까 조금 뜸한 것 같아요. 정치적으로 이렇게 나라가 혼란하고 그러니까 상담이 좀 조금 덜해요. 그래서 어저께는 세 통화 받았는데, 대면 상담, 아니 제 구독자 상담, 또 신임 상담 이렇게 받았는데 요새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정치에 지금 다 몰입돼 있고 나라에 지금 다 사람들이 몰입돼 있거든요. 다 지금 저도 목사님 아까 계속해서 지금 뉴스 TV 보고 그랬는데 마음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의 간증, 사람의 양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양심은 좋은 마음에 늘 함께 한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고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뜻을, 양심을 우리에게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그래서 양심을 넣어줬기 때문에 이 양심 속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이게 연결고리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양심은 <clears throat> 목사님이 낮에 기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목이 좀 자주자주 이렇게 좀 가라앉는 것 같더라고요. 추운데 새벽에도 가고 낮에도 1시까지 기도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양심을 우리에게, 인간에게 넣었다 그랬죠. 그래서 목사는 교인과 함께 하는 그런 마음의 사명의 양심을 가져야 되고, 정치가는 국민과 함께 하는 그런 마음의 양심을 가져야 되고, 국민이 없는 정치는 정치가 아니죠. 또 목사는 교인이 없는 목사는 또 목회가 아니겠지요. 그래서 목사님도 <clears throat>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잖아요. 사장은 사원과 함께 하는 것이 사랑이고 또 양심이라고 합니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함께 더불어 이루어가는 이 사회 속에서 그 안에서 진실은 뭔가 양심이거든요.
양심은 한문으로 좋은 마음이란 뜻이거든요. 좋은 마음. 그러니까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하는 것이 사회라고 봅니다. 함께하는 것이 사회고 또 회사고 또 정치는 국민이고 교회는 또 성도와 함께하는 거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끼리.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겉모양도 하나님의 형상과 또 겉모양 하나님 형상 닮았지만 마음, 우리 속모양은 하나님 함께 한다는 뜻으로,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뜻으로 양심을 우리에게 넣어줬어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뜻으로 양심을 넣어줬거든요. 그래서 양심을 어기는 자는 하나님의 불법을 행하는 자잖아요. 그런데 인간은 타락하여 하나님을 떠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은 왜 하나님을 떠났을까? 타락하여서 누구도 함께하지 못하고 고독한 존재, 절망과 비극하며 주인공이 되었다 그랬어요. 양심을 저버린 사람은 절망과 비극의 주인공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양심의 좋은 마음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마음을, 우리 마음의 양심을 줬거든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든 믿는 사람이든 이 마음의 양심을 하나님이 넣어주셨어요. 그 양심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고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에요. 좋은 사람과. 근데 양심에서 벗어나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혼자, 혼자, 혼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인생이 혼자. 그래서 우리가 교도소 가면 혼자 있게 되잖아요. 독방 쓰게. 제일 양심에 어긋나는 사람들이 아주 독방 쓰게 되죠. 그래도 조금 그래도 양심이 조금 선처를 받은 사람은 그래도 같은 이렇게 교도소 안에서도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두 번 교도소 집회 가봤는데 그 안에서도 양심을 되찾아서 회개하고 양심을 돌이켜서 자기가 잘못한 것을 반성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 자기가 빚진 마음, 타락해서 남에게 해를 끼친 그 빚진 마음을 사회에 봉사하고 또 헌신하고 또 열심히 살아서 돈 벌어서 구제하고 선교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마음가짐이라고 합니다. 마음가짐. 마음가짐. 양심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잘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처럼 함께하는 마음이 있는 양심을 가진 사람들은 단합이 잘 되겠죠. 이웃과 화목한 단합, 사랑하는 사람과 단합이 잘 되겠죠.
목회자는 성도와 단합이 잘 되고, 정치관들은 국민과 단합을 잘하고, 사장은 사원과 단합을 잘하고, 가정에는 가정의 질서 있게 가장의 중심을 통해서 단합을 잘하고, 또 형제와 우애 있는 가정은 양심에 따라서 양심이 좋은 가정, 착한 가정, 그래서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은 형제와 또 우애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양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마음에 넣어준 거거든요. 이것이 왜 양심을 우리 마음에 넣어줬을까? 하나님이 양심껏 살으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넣어준 것 같아요. 양심껏 살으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랬습니다. 시편 26편 2절에 보면 주께서 이 몸을 낱낱이 시험해 보시고 보살펴소서. 나의 속마음과 생각까지도 다 헤아려 주옵소서. 그랬어요. 나의 속마음과 생각까지도 헤아려 주옵소서. 이렇게 시편 기자는 말했어요. 나의 속마음과 생각까지도 헤아려 주옵소서. 하나님 반드시 헤아리죠. 속마음을 왜 못 헤아리겠어요? 양심을 우리에게 넣어준 하나님인데. 그 다음에 우리의 그 생각을 왜 못 헤아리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도 헤아리죠. 그리고 우리가 소망하고 기도하는 모든 그런 선한 마음의 양심까지도 하나님이 다 헤아리는, 나쁜 마음과 선한 마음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헤아립니다. 그래서 어디를 보냐, 예물을 보는 게 아니라 양심을 헤아린다 그러잖아요. 양심을. 그래서 우리가 회개한다는 것은 양심을 회개하는 것이거든요. 양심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벌어진 불법자라 그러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다 그러잖아요. 양심이 어긋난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죠. 그래서 양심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치가들은 정치에 잘못된 정치를 회개해야 되고, 목회자들은 목회 잘못하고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 불법을 행한 자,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이라 했는데 그거 못한 사람들은, 잘못된 길로 간 사람들은 그 양심에 어긋난 것은 또 회개해야 되겠죠. 사장은 사원들과 함께하지 않고 자기 독불장군으로 이익만 취하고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사람은 양심에 어긋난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양심에 찔려서 나중에는 훗날에 후회하고 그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평생 저거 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자식은 부모에게 효할 시간을 놓쳐서 부모가 돌아가시면 이제 그 자기 양심의 가책을 길러주고 가리키고 결혼시켰는데 너무나 부모에게 불효했다. 속만 쓰게 하고 마음만 쓰게 하고 마음에 상처만 줬다 하는 그런 것으로 양심에 찔려가지고 부모가 떠나간 후에 평생 죽을 때까지 불효자는 운다 그러잖아요. 양심에 찔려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양심에 대해서 하나님이 넣어줬거든요. 양심을. 그래서 여러분 오늘 간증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양심에 대해서 사람의 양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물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물으실 때 그 안에 내 안에 양심이 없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는 거죠. 양심을 어디다가 빼놓고 다녔을까? 양심은 우리에게 보석 같은 거거든요. 양심은 보석 같은 거거든요. 진실이고 사랑이고. 그래서 여러분 양심은 보석 같은 것인데 이 보석을 어디다가 빼놨겠어요? 양심은 보석 같은 것이거든요. 양심에 대해서 양심은 보석 같은 건데 여러분들 양심이 보석을 버려버리면 안 되잖아요. 양심은 보석이란 말이에요. 보석. 하나님이 주신 관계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 양심을, 이 보석을 어디다가 버리고 가짜로 돌아다니냐. 가짜. 응? 야, 가짜를 걷어 집어넣어가지고 진짜라고 우기면 안 되잖아요. 진짜라고. 양심은 보석이잖아요. 진가를 말하는 거거든요. 진가. 진짜 정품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가짜는 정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양심은 보석이다. 목사님은 그래요. 양심은 보석이다. 하나님께서 양심을 우리 인간에게 넣어줬는데 이것은 보석이다. 양심은 보석이다. 이 보석을 빼놓고 가짜를 집어넣는 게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양심은 보석인데 거짓말하는 거는 가짜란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불법을 행한 자죠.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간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가짜가 많잖아요. 양심은 보석인데 양심이 가짜가 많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사람 많아요. 목사도 가짜가 많잖아요. 정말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양을 위해서 양육하고 기도하고 애절하게 정말 사명을 힘이 들어도 잘 꼴을 먹이는 것은 양심의 보석을 가진 정말 선한 목자고, 정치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심의 보석을 가진 그런 정치인들은 정말 애국자지요. 애국자.
애국심이 가득 찬 사람이죠. 근데 양심의 보석을 빼내버린 사람은 불법을 행한 자잖아요. 불법을 행한 자. 정치가 중에서도 두 종류가 있을 것 같아요. 보석 같은 사람, 불법을 행한 가짜, 애국심이 없는 가짜, 권력의 탐욕을 채운 사람. 그 다음에 사장은 보석 같은 사장이 있어요. 사원들이 내 식구다. 내 식구인데 내 식구를 먹여 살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사장이 있는가 하면, 저들을 일을 시켜서 노동의 대가로 내가 부자가 돼야 되겠다 하는 두 종류가 있어요. 사장도. 한 종류는 보석 같은 마음을 가져가, 내 식구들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 우리 사원들을 내가 먹여 살려야 되겠다. 그런 사장이 있고, 사원들의 일의 노동의 대가를 자기가 갈취해서 자기가 부를 추측하기 위해서 그런 사장이 있다는 두 종류의 사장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양심의 보석 같은 이 양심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은 은혜 받으셨는지요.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과의 관계의 선물의 보석이 양심이거든요. 이 보석의 양심을 여러분 얻다가 버리고 여기다가 가짜를 집어넣는 것은 거짓이잖아요. 거짓. 거짓말. 가짜는 거짓말이거든요. 거짓말은 죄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라. 진짜 양심을, 보석을 지키라 그랬어요. 여러분은 오늘 간증의 은혜 받으셨는지요? 시대에 맞는, 이 시국에 맞는 간증을 목사님이 말씀과 더불어 여러분과 은혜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께서 이 몸을 낱낱이 시험하시고 살피소서 나의 속마음과 생각까지 다해 아래 주소서 그랬어요. 낱낱이 낱낱이 나의 속마음과 생각까지 하나님 헤아려 달라 이거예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낱낱이 생각과 마음, 양심까지 헤아려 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정말 양심의 보석을 지킨 사람은 다 헤아려 봐도 그 진가가 나타날 거고, 보석이 찬란할 거고, 진실이 찬란할 거고, 또 가짜를 채운, 보석은 빼내고 가짜를 끼운 사람은 거짓이 드러난 정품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도 선한 목자, 진짜 목사, 또 진짜 성도, 또 정치가들은 진짜 정치인, 진짜 국민, 또 사장은 진짜 사장, 정말 사원들은 진짜 사원들, 정말 회사를 위해서 몸담고 있고 그런 진짜 사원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 나라의 경제도 어렵지 않고 정치도 혼란하지 않고 교회도 진실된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 더불어 하나님의 양심의 보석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교회와 나라와 또 회사와 더불어 다 복이 되리라고 저는 봅니다. 성도 여러분, 목사님의 간증에 은혜가 되셨는지요? 목사님의 오늘 말씀을 겸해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나눴는데 은혜가 되셨는지요? 정말 보석 같은 양심의 마음을 잘 관리하셔서 하나님 앞에 그 보석 같은 마음을 주님 앞에 가져갈 때 진짜는 어떻게 했어요? 양이라 그랬잖아요. 염소는 가짜잖아요. 알곡은 진짜고 쭉정이는 가짜고. 그래서 이 보석을 잘, 양심의 보석을 잘 하나님 앞에까지 잘 가져가야 되는 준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아버지 간증의 양심의 보석, 양심은 보석이라는 이 간증에 하나님께서 많은 성도들이 은혜 받고 아버지 보석 같은 양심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보석 같은 양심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